안녕하세요, 쉽빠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호자 리코, 브롤스타즈의 신 캐릭터죠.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수호자 리코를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머리에 V자 모양이 있어요. V자 모양을 요렇게 간단하게 그려주세요. 수호자 리코는 말 그대로 뭐 뭔가를 뭐 수호하는 그런 석상? 그런 비슷한 느낌처럼 그리면 되는데요. 한 손에는 램프를 들고 있어요. 음, 약간 램프에 나오는 지니 같기도 하고요. 원래 램프 하면은, 어, 진이잖아요, 진. 근데 수호자 리코도 램프를 들고 그 알라딘에 나오는 지니처럼 생겼어요. 이불 진이랑 상성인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머리 뒤쪽으로 꽁지 머리처럼 이렇게 뾰족하게도 되어 있고요. 어, 저는 한 번에 그리는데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리는 거를 참고해서, 어, 이 부분에는 이런 모양을 그린다, 이렇게 참고해서 그려주시면은 좀 그리시기 편할 거예요. 어, 재빠르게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가슴 부분에 그리고 이쪽에 팔 부분 몸 모양도 그려주고요. 어, 오랜만에 목소리로 녹음하는데, 어, 조금 어색하기도 하네요. 간간히 제가 목소리로도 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도록 좀 노력할게요. 뭐 그림이라고, 그림 설명이라고 해도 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건 없어요. 근데 그래도 제가 그리는 걸 좀 참고해서 한 번에 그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그리기 어려우면은 연필로 조금 밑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진하게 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팔 부분, 팔 부분을, 팔은 아직 그리지 않지만 이렇게 팔 부분을 남겨서 그려줍니다. 이쪽에 옷 부분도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고요. 여기 안에는 안에 비치는 모양이라서 얇은 펜으로 나중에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어디를 그리냐? 이쪽 팔부터 그려줄게요. 이렇게 팔찌, 팔찌가 있는 부분까지 팔을 그려주고, 그리고 램프를 잡고 있는 손 모양도 그려야 되는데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여기가 엄지손가락을 먼저 그려주고, 그리고 이쪽에 손가락들을 하나씩 그려줍니다. 수호자 리코이기도 한데 그래도 손 모양은 아직 로봇 부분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각지게 그려줘야 돼요. 손가락을 마저 그려주고 손 모양도 그려주고, 그리고 뒤쪽에 살짝 보이는 손가락 부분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등도 그려주고 여기에다가 손가락, 램프를 쥐고 있는데 램프를 총 대신 쏘고 있는 것 같아요. 램프에서 무언가가 나가겠죠, 막. 램프에 구멍, 총구멍도 그려주고요. 램프인데 총이라 조금 기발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램프 모양을 슥슥 그려줍니다. 이쪽에 손잡이도 그려주고, 그리고 위에 뚜껑 모양도 그려줍니다. 램프 총이에요. 저도 예전에 군대에서 총을 좀 쏴봤어요. 완전 아재죠. 그리고 반대쪽 팔 부분도 그려줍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팔찌 부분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손가락 모양도 그려줍니다. 이게 손가락 부분이 로봇 모양이라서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잘 보고, 제가 그리는 거 잘 보고 따라 그리시기만 하면 돼요. 천천히 그리니까, 만약에 좀 빠르면은 어, 유튜브에 천천히 돌리기 부분도 있으니까 그거를 뭐 영 점 오 배속 느리게나 영 점 이오 배속 이렇게 세팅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소리는 조금 그러면은 정상으로 안 들리겠죠? 와, 거의 반절은 그렸어요. 밑에 옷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바지 부분을 그릴 건데 바지가 펑퍼짐하게 퍼져 있게 그려주셔야 돼요. 되게 편한 옷이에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추리닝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그리고 바지 아래에 신발 모양을 앞코가 뾰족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릴 거예요. 반대쪽도 여기는 신발 옆모습이에요. 옆모습이라서 이렇게 길쭉하게 뺀 다음에 앞에 부분에 세모로 뾰족한 앞코를 표현해 줍니다. 와, 벌써 진한 펜으로 많이 그렸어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저희는 얇은 펜으로 바꿔보죠. 이렇게 얇은 펜을 준비했어요. 얇은 모나미 펜으로 한번 꾸미기를 해봅시다. 위쪽부터 시작할게요. 위쪽에도 이렇게, 여기는 조금 진하게 두 줄, 두 줄을 그려주고 여기는 얇게 한 줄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점점점 이렇게 그려서 약간 로봇 같은 모양도 만들어주고요. 얇게 선을 따서 두께감도 표현해줍니다.
요번에 이블진도 한 이틀 뒤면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그려야 돼요. 그것도 출시되는 대로 제가 재빠르게 한번 그려볼게요. 개인적으로 이블진도 스킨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좀 얻고 싶은데, 어, 저는 무과금러라서 현금을 지르진 않겠습니다. 근데 친구들 중에서도 현금 질러가지고 하시는 분들 분명 있겠죠. 근데 이블진 좀 사는 거 좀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랑은 스타일이 안 맞아서 제가 진을 좀 잘 하진 않거든요. 너무 약하고 데미지도 너무 약하고 궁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팀플레이 할 때 궁 써가지고 땡기면은 가까이 뭐 불이나 뭐 이렇게 근접 캐릭 대릴 이런 거 있으면은 금방 녹아버리니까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랑은 안 맞아요. 수호자 리코도 <laughs> 좀 그렇게 멋지진 않은데 그래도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이거 구입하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 리코 안쪽에 투명하게 공 모양도 여기 마저 그려줍니다. 얇은 펜으로는 이렇게 꾸미기 식으로만 좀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그림이 좀 더 꽉 차 보이고 디테일해지니까 지금 그리는 것처럼 여기 안쪽에 모-, 무늬 모양도 이렇게 얇은 펜으로 그려주면은 좀 더 그림이 디테일이 살아나요. 두꺼운 펜으로 하면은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얇은 펜으로 이렇게 해주면 더 멋있게 그릴 수 있어요. 여기도 두께감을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조금씩 그림이 차 보이지 않나요? 꽉 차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얇은 펜으로 꾸미기를 해줍니다. 여기 벨트 부분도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 한 줄 더 그려줘서 이렇게 두툼하게 선이 약간 그늘진 것처럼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요즘 내 그림자랑 왜 안 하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곧 할 생각이에요. 곧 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전에 내 그림자랑 했을 때 즉석에서 보는 방식으로 했는데, 어, 요번에는 제가 그림을 몇 개 조금 추려내서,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그런 방법으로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 볼 수가 없어요. 다 볼 수가 없는데 막 그림 넘기고 막 뭐 그러면은 막, 어, 내 그림을 왜 안 봐요? 막 이런 말들도 많아가지고 몇 개만 제가 좀 멋지다 이런 그림만 좀 추려내서 좀 보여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좀 주제도 좀 정해보려고요. 막 뭐 여러 가지 그리기 중에서 브롤스타즈 말고도 뭐 카트라이더 그리기, 뭐 브롤스타즈 그리기, 뭐 샌즈 그리기 뭐 이런 주제를 줘서 그런 내 그림 자랑도 좀 주제별로 해볼까 좀 생각 중이에요. 어, 카페가 진짜 많이 활성화돼서 여러분들이 그림도 많이 올려주고 그러고 있는데 제가 뭐 댓글 같은 거 잘 못 남겨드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어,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그래요. 원래 원체 카페를 운영하는 게 제가 운영하려고 한 게, 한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공, 그림 같은 거 공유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만들었거든요. 좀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참여해주고 그러, 그러셔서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램프 안에서 이렇게 연기가 동글동글 나오고 있는 이런 것도 표현해주면 됩니다. 거의 다 그렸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 부분도 이렇게 두께감을 표현해주고 바지 부분에 바지 부분을 원래 줄무늬가 있어요. 바지 부분에 바지 부분 줄무늬도 이렇게 그려줄게요. 약간 꺾이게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왜냐면 바지가 살짝 꺾여 있어서 꺾인 부분을 이렇게 두 줄씩 표현해줘야 돼요. 이 선 안쪽은 조금 있다가 사선으로 살짝살짝 색칠해 줄 거예요. 반대쪽 바지에도 이렇게 선을, 여기는 접히지 않아서, 어, 이렇게 꺾이지 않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쪽도 이렇게, 그리고 안쪽은 사선으로 색칠해 줄게요. 사선으로 이렇게 꼼꼼히 색칠해 줍니다. 점점 디테일이 살아나고 있죠. 수호자 리코가. 근데 수호자 리코인데 뭘 수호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뭘 수호하는 걸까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렇게 사선으로 안쪽을 촘촘히 색칠해 줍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번에는 신발, 밑에 신발 부분도 그늘지게 이렇게 사선으로 칠해주고 안쪽에 신발끈 묶는 부분도 이렇게 안에 두 줄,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안에 두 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늘진 부분들만 신경 써서 이렇게 사선으로 좀 채워주시면 돼요. 점점 멋있게 완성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로봇팔 부분도 그늘진 부분을 마저 색칠해 주시고 조금씩 전체적으로 그림을 좀 살펴보면 돼요. 또 어디가 그늘진 곳이 있나, 어디를 좀 더 사선으로 이렇게 칠하면 좀 더 디테일해질까. 너무 사선을 많이 쓰면 좀 기-, 그림이 지저분해지니까 적당히 써셔야 돼요. 여기 벨트 부분에도 이렇게 사선으로 찍찍찍찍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수호자 리코가 빠르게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부분도 얼굴 부분도 좀 마저 칠해줄게요. 머리 부분도 이렇게 진짜 완성! 이번에 저는 여기 연기 나는 부분에 쉽빠TV 문구를 새겨 넣을 거예요. 이렇게 쉽빠티비를 쓴 다음에 연기가 나는 것처럼 이렇게 구름처럼 볼록볼록하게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도 예쁘게 본인만의 이니셜을 한번 새겨보세요. 어, 쉽빠TV 카페는 항상 열려 있어요. 여러분의 멋진 그림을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내 그림 자랑에 나올 수도 있겠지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